자, 보자. 저 창쟁이 말고 칼, 이게 뭐야? 카타시로를 쓰면은 이 사탕은 왜 준 거야? 자, 사탕 먹고 이 새끼. 자, 아시나칠본창 마크2. 아, 미친. 아, 아시나칠본창 마크2 끝. 아, 정말 호구 보스였음. 바뀐 게 없구만. 저번에 뒤졌으면은 좀 연구를 하고 와야지. 자, 이제 이 앞에 뭐 구멍이 있나? 없는데? 자, 원망의 오니. 원망의 오니를 잡으러 갑시다.